Yo, 일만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만들고 보는 일만보 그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일만보. 지난 시간에 미리 말씀드렸듯이 이번엔 갑옷거인을 제작해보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디테일이 추가되는 작업물들에 도전을 해보고 있는데요. 이전에 두어 번 정도 만들어봐서인지 이제 제법 손에 익네요. 일단 만들고 보죠. 이전까지의 거인들에 비해 피부나 덩치가 층층 겹겹 둘러싸인 구조라 손은 더 많이 가지만 확실히 재미는 있네요. 이 녀석은 머리 모양이 복잡하진 않아서 가발과 일체형으로 만들어도 되겠어요. 또 시전 들어가죠. 송곳 스킬. 헤헤. 스컬피가 너무 낭비되는 것 같아 부피를 늘리는데 은박지를 활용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기본 형태를 붙여나가 보죠. 근육과 갑옷이 굉장히 단단한 느낌을 주는 캐릭터라 구석구석 손이 많이 갔어요. 동시에 아주 재미난 제작이었습니다. 피부 조직과 갑옷 구성 간의 차이에 세밀하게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기본적인 근육 형태에 충실하되 갑옷의 느낌은 충분히 살릴 수 있도록 앞서 두 번의 작업으로 조금 늘어난 스킬을 발휘하기에 아주 좋은 작업물이었습니다. 옆구리와 골반 그리고 등판도 넉넉하게 입혀가며 캐릭터의 특성을 최대한 살려보려 노력했어요. 복근도 갑옷 형태라 두껍게 붙여 잘라내듯 그리듯 작업했습니다.
배꼽도 디테일하게 만들어주고 등판으로 이어지는 부분의 갑옷도 피부 조직과의 경계를 확실하게 잡아주고 계속해서 붙여나가 봅니다. 등판은 마치 딱정벌레처럼 덩어리 갑옷이 입혀져 있더라고요. 최대한 애니 속의 캐릭터 형상에 충실하려 노력했습니다. 이게 뭔가 싶겠지만 맞습니다. 주먹입니다. <laughs> 한 손은 덩어리에 조각하듯 만들어보고 나머지 한 손은 돌돌 말아가며 작업해보았는데 결과는 똑같더라고요. 주먹에도 갑옷 효과를 넣어주고 이 캐릭터는 전체적인 덩어리가 엄청 튼실하더라고요. 종아리와 허벅지 그리고 발목, 거기에 팔뚝 근육에도 힘을 많이 실어주었습니다. 역시나 가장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은 피부 조직과 근육 갑옷의 경계 라인이었던 것 같아요. 주먹에서 느껴지는 분노와 울분, 게다가 포즈도 그럴싸하게 잘 잡힌 것 같습니다. 역시 넓은 등판이 이 녀석의 매력이겠죠? 등판을 만들면서 느낀 건 다른 부분에 비해 어울리지 않게 멜빵을 맨 듯한 디자인이 다소 언밸런스하다는 느낌은 들더라고요. 허벅지 윗면과 아랫면도 힘을 많이 실어주었고요.
이쯤에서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는데, 애니메이션을 다시 모니터링 하던 중에 이 녀석이 갑옷을 상황에 맞게 뗐다 붙였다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 즉 평상시의 갑옷 형태와 전투시의 갑옷 형태가 약간 다르다는 거였어요. 머리를 붙여주고 디테일한 목덜미도 표현해주고 무릎에 이어 종아리도 단단하게 갑옷을 입혀주고 피부의 라인과 갑옷의 라인을 부분 부분 신경 잔뜩 써가며 계속 계속해서 입혀나가 봅니다. 아무리 봐도 이 송곳은 정말 구매하길 잘한 것 같아요. 언젠가부터 와이프 몰래 가지고 나왔던 젓가락의 사용 빈도가 서서히 줄어가고 있습니다. 베이스를 부착하고 발목도 만들어보죠. 전투 시에는 목덜미 부분과 등 부분이 조금 더 강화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하던 중에 덧붙이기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뭐 일단 만들고 보는 일만보잖아요. 골반과 허리 라인 그리고 기립근에 이르기까지 조금 더 갑옷을 입혀 전투 모드의 갑옷거인으로 개조해 나가고 있습니다. 등판도 전투 형태의 갑옷으로 추가 작업을 해주고 확실히 딱정벌레 스타일보다는 조금 더 전사적인 느낌이 강하게 나기 시작하네요. 베이스와 연결될 발 부분도 디테일하게 갑옷을 입혀나가 봅니다. 마지막으로 바닥의 모양도 충실하게 한 블럭 한 블럭 그려주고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마무리 단계인 발가락에 이어 즐거운 도색.
이렇게 또 하나의 거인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다음 시간엔 짐승 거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까지 일만보였습니다.